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MBC 오디션 프로그램 소년판타지 방과후설렘 시즌2 비주얼 투표 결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3일 방송된 소년판타지에서는 참가자들이 직접 뽑은 비주얼 순위가 공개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본인이 생각하는 비주얼 탑의 얼굴에 스티커를 붙이는 방식으로 투표를 진행하였으며 홍성민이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어 2위는 유준원, 3위는 혜선이 차지하였고 4위와 5위는 각각 산타와 소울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투표 결과 상위권에서 치열한 경쟁이 벌어졌으며 하위권으로 갈수록 스티커가 줄어들었습니다. 비주얼 투표가 끝난 후에는 프로듀서 우영이 등장해 6가지 콘셉트의 의상을 공개하고 비주얼 투표 결과 순서대로 의상 선택권이 주어졌습니다. 1, 2, 3위 모두 뱀파이어 룩을 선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소년판타지 방과후설렘 시즌2에서 홍성민이 비주얼 투표 순위 1위를 차지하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